삼각형 ABC에서 2 코사인 B, 사인 C는 사인 A가 성립할 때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그럼 각각 법칙에 써주면, 자, 사인 A분의 A는 2R이라는 사인 법칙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인 A를 2R분의 A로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사인 C도 2R분의 C로 바꿔주고, 자, 코사인 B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분의 2AB로 바꿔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등식을 써줄게요. 2 곱하기 2AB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요렇게 여기다가 다시 사인 C를 써주면 2R분의 C, 사인 A는 2R분의 A. 약분해 줄 걸 일단 약분해 볼게요. 여기 보면 2R, 2R 약분되고 2, 2 없어지겠죠? 양변에 정리해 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여기다가 지금 요만큼의 c가 있는 거니까 c는 양변에 ab 곱해줄게요. a제곱 b 여기까지. 자, 전개해 볼게요. a제곱 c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c 세제곱은 a제곱 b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a제곱 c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c 세제곱은 0. 여기서 각각 앞에 두 개는 a제곱으로 묶고 뒤에 두 개는 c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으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 플러스, 자, c로 묶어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럼 뒤에 있는 게 합차로 풀리니까 a제곱 c 마이너스 b 플러스 c로 묶었을 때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는 0. 자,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 지금 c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로 묶을 수 있으니까 묶어보면 c 마이너스 b로 묶었을 때 a제곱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요렇게 묶이겠네요. C 마이너스 b 해주시고 a제곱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제곱이 0이다. 그럼 여기서 는을 만족할 수 있는 거 뭐가 0? c는 b다. 요게 만족하겠네요. 이 삼각형 어떤 삼각형? C가 B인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